생산성에만 몰빵했습니다. 제가 주 100시간 일할 때 이 방법을 몰라서 어깨랑 머리가 너무 아팠었는데요. 하루에 12시간씩 일하려면 목, 어깨, 허리, 손목, 관절이 편해야 되고 자세가 편해야 되거든요. 가장 첫 번째로 바꿨던 게 의자였습니다. 최대한 몸에 힘이 안 들어가는 무중력 자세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의자 중에서 머리를 기댈 수 있는 헤드레스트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여자다 보니까 앉은 키가 좀 작은 편이고 대부분 의자들은 기본값이 남성에 맞춰져서 나옵니다. 왜냐면 큰 사람도 앉을 수 있어야 되니까요. 원래 시리즈 의자 중에서도 그렇게 저렴하지 않은 걸 쓰고 있었었는데 헤드레스트 위치가 안 맞다 보니까 목이 C커브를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강제로 이렇게 밀려서 거북목 상태로 항상 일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본인의 앉은 키에 맞는 사이즈 맞는 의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사이즈 오브 체어나 허먼밀러 같은 게 있는데 허먼밀러 A 사이즈가 제일 작은 거여가지고 스크래치 제품 세일할 때 구매를 했었습니다. 이걸 쓰니까 헤드레스트 위치가 목에 딱 맞아가지고 목을 이제 기대고 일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목이 어느 정도 나아졌다 싶었는데 문제가 있더라고요. 무중력 자세를 만들고 싶은데 뒤로 이렇게 제끼려고 하면은 키보드랑 마우스가 멀어져가지고 키보드랑 마우스를 받칠 뭔가가 또 필요해졌어요. 또 받치는 거 자체도 중요하긴 한데 뒤로 제끼면 각도가 기울어지잖아요. 몸 전체 각도가 기울어지니까 팔도 이제 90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각도가 같이 이렇게 기울어져야 되는데 그 기울어진 각도에 맞춰줄 수 있는 키보드 마우스 받침대가 있을 수 있냐라는 게 문제였어요. 그래서 마우스 거치대를 찍찍이로 의자 팔에다가 부착을 했습니다. 그래도 기울어지면 마우스가 떨어지는 문제가 있기는 해가지고 제가 다이소에서 문풍지를 사와서 이렇게 쭉 둘렀더니 이제 더 이상 안 떨어지더라고요. 키보드는 데스크에 연장을 할 수 있고 각도 조절이 가능한 걸로 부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을 누르면 각도 조절이 되는데요. 제가 누워있는 각도에 맞춰서 이 각도도 같이 조절하다 보니까 한 가지 장점이 책상 세로폭이 연장되는 효과가 난다는 건데요. 모니터랑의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팔을 이렇게 앞으로 내밀고 책상에 손을 두고서 키보드를 친다거나 아니면 모니터랑 굉장히 가까운 거리로 책상과 몸은 가까운데 그러다 보니까 눈과 모니터도 가까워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데요. 이렇게 길이 연장이 되다 보니 몸이 책상에 붙어서 최대한 안정감 있게 되면서 동시에 팔꿈치도 계속 90도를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무중력 자세는 되기는 했는데 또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기더라고요. 원래 제일 아픈 어떤 부분이 괜찮아지면 그 다음으로 아픈 게 또 드러나서 엄청 아프게 느껴지는 거 아시나요? 목이 좀 덜 아파지니까 날개죽지 쪽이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키보드 때문에 항상 이렇게 팔을 안쪽으로 넣고 있으니 round shoulder 자세인 거죠. 인체공학 키보드 마우스 중에서 키보드가 아예 두 개로 쪼개진 게 있거든요. 그래서 키보드를 좌우에서 이렇게 타자를 칠 수 있는데 이런 자세를 하면은 그나마 좀 괜찮겠다 싶었어요. 근데 이걸 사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거나 좀 잘 안 찾아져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V자형으로 생겨가지고 조금은 두 팔을 떨어뜨리고 타자를 칠 수 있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건 마이크로소프트 건데요. 마우스도 버티컬스러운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손목도 조금 더 편해지는 느낌이었어요. 키보드는 조금 별로였고 마우스는 강력 추천하는데요. 키보드는 U자가 U자 바로 옆에 안 달려있고 왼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적응하는데 좀 불편하고 타자 속도도 느려졌습니다. 마우스는 좌우 휠이 있다는 거를 제가 이 마우스 쓰고 처음 알게 됐거든요.
보통은 상하 휠만 쓰잖아요. 엑셀 가로로 긴 거 볼 일이 많은데 좌우로 휠 되는 게 진짜 최고입니다. 마우스 휠을 오른쪽 왼쪽 이렇게 움직이면은 페이지가 오른쪽 왼쪽 이렇게 움직입니다. 꼭 이 마이크로소프트 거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좌우 휠 되는 마우스를 꼭 써보세요. 모니터는 무조건 듀얼 아니면 와이드인데요. 데이터 많은 엑셀 볼 일이 좀 많다 이러면은 와이드를 강추드립니다. 듀얼은 창을 최대화해도 한쪽 창에만 뜨잖아요. 좌우로 다 늘려가지고 두 개 창에 다 띄워본 적도 있기는 한데 모니터 단차 때문에 이게 같은 행인지 다른 행인지 잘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와이드 모니터를 쓰면 그 문제가 깔끔하게 해결이 됩니다. 좌우 휠이랑 결합해서 쓰면 완전 최고고요. 또 듀얼 모니터를 쓰다 보면은 써보신 분들 알겠지만 한쪽 모니터만 주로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몸이 이렇게 돌아가 있는 상태인 거예요. 이쪽 아니면 이쪽으로요. 이것도 제 목을 망친 원인 중에 하나였거든요. 의자를 뒤로 제껴서 쓰고 있는데 눈을 내리깔면 조금 졸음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모니터 arm을 이용해서 높이를 맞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책 볼 때에도 이 무중력 자세를 유지하고 있으면 정말 좋은데요. 그래서 저는 2단짜리 책 받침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위쪽 2단에다가 책을 놓고 읽으면 목에 C커브를 계속해서 유지를 할 수 있고요. 책을 읽으면서 1단에다가 노트를 펴놓고 있으면 메모를 하면서 책을 읽을 수도 있고, 컴퓨터 쓸 때에도 항상 이 1단은 그대로 두는 편입니다. 모니터를 보면서 뭔가 생각 정리가 필요할 때 항상 이면지를 아래다 놓고서 펜으로 뭔가를 써가면서 생각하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무중력 자세에서 책을 읽을 때 같이 사용하면 좋은 꿀템 하나가 있는데요. 패드를 이용해서 전자책을 보고 있을 때는 페이지를 넘겨주는 버튼만 있는 블루투스 링이 있습니다. 손가락에다 끼고서 이렇게 위아래로 누르면 전 페이지, 다음 페이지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저 같은 귀차니스트들이 무중력 상태에서 손가락만 진짜 까딱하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아이템인 거죠. 물론 데스크 세팅을 이렇게 했다고 해서 몸이 아예 안 아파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자세도 중요하긴 하지만 워치 같은 데 1시간 알람을 해놓고서 특정 시간이 되면 무조건 한번 잠깐 일어나시고 기지개라도 피시면 오히려 훨씬 더 오래 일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